휴대폰 켜시고 동영상이든 사진이든 마음껏 찍으세요.
네. 찍는 동안 뭐 소감을 좀, 아, 예. 찍는 동안 간단하게, 네, 소감이랑 우리 또 팬분들께 하고 싶은 말.
자, 소감. 어제도 말했지만 그냥 아직도 이렇게 뭔가 콘서트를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너무 행복하고 또 늘 말하지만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우리가 있는 거죠. 저희는 늘 받은 것 그 이상으로 돌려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그걸 그냥 온전히 계속 받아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냥 항상 행복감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네. 아, 저도 그 3회차 공연에서 지금 이게 두 번째 공연인데 그냥 벌써부터 실감이 나는 게, 아, 이거 또 언제 하지? 너무 좋은데? 막 이런 아쉬움이 벌써부터 막 생기네요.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정말 알뜰살뜰 잘 꽉꽉 채워서 오늘 이 순간을 그냥 나중에 또 아쉬워할 거 뻔하니까 그 전에 우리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즐겨보자. 네, 그런 부탁을 드립니다. 너무 감사해요, 와주셔서. 네. 우리 뭐 하트 같이 좀 할까요? 하트 4종
하트 4종 몇 종이죠? 예, 연습했어요. 아까 좀.
연습은 언제?
아니, 안 했나?
우리 연습한 적 없잖아.
아, 연출님이 연습했어요.
아, 연출님이 어떻게 합니까?
자, 이 영상으로 남겨주셔도 되고요. 한 10초 정도 저희가 하트 콤보 해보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자,
저희 이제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죠.
좋아하는 거.
저희가 공연 때 이걸 못 해가지고 두고두고 다른 페어들을 부러워하고 막 그랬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두구두구두구.
자, 이제 카메라를 넣으시고.